<laughs> 안녕. 오늘은 주방을 인테리어 할 거예요.
셀프 인테리어. 우리 말을 좀 못하는 편인 것 같긴 해. 나 쓱 보여주자.
주방이 이렇게 더러워가지고, 아니 더러운 거보다 이 타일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이 타일을 바꿔줄 겁니다.
아, 이거보다 줘봐봐.
뭐? 안녕하세요.
어. 뭐 할 건지 어떤 게 마음에 안 드는지.
저희 오늘 주방 타일을 바꿔줄 건데요.
네.
주방 타일이 이렇게 너무 옛날스럽게 좀 촌스러워가지고 이번에 저희는 all white로 바꿔줄 겁니다.
네. 아, 어떤 걸로 바꾸는 거죠?
음.
<laughs> 박력 터진다. 멋있.
이거입니다.
와, 이걸로 바꾸는 거예요, 그럼 저희?
보여드릴게요. 짜란! 완전 무광이죠.
와.
이거를 이렇게 해서 전부 바꿔줄 거예요.
와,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정말요? 짠! 되게 약간 반짝반짝거리긴 한다.
약간 이 부분 어쩔 수 없나 봐.
음, 근데 되게 타일 같지가 않다.
그 타일 같지가 않, 타일이 아니니까.
음, 되게 그냥 스티커 같아요. 저는 약간 유리 타일 같은 거 기대했는데.
근데 이거보다 더 두꺼운 거는 너무 무거워서
음, 이게 하나에 오천 원. 이게 오천 원.
오천오백 원.
오천오백 원. 짱 비싸. 근데 잘리긴 진짜 잘 잘리겠다.
괜찮을 것 같아.
또 다른 거 타일 보니까 딱딱해 보이던데 이건 완전 부드럽네 그냥. 봐봐요. 참, 참고하세요.
음, 근데 이런 게 더 나아.
네, 그리고 그거 뭐야? 뭐라 하지?
포맥스!
포맥스, 포맥스로 산 다음에 할 거예요.
좋은 생각이에요. 이 사이즈가 맞아? 이거 아니야? 여기 꺼낼 수 있는데?
안 꺼내주던데?
아, 그래? 에차. 오늘 뭐 하는지 알려줘야지.
오늘 주방을 여기를 시트를 붙일 거예요.
아니, 빨리 근데 보여, 설명해줘야지, 이렇게.
뭐를?
왜 바꾸려는지.
안 예뻐서.
전반적으로 주방이 깔끔은 한데 살짝 누리끼리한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? 저희 집이 좀 깔끔한 화이트나 아이보리가 됐으면 좋겠는데 이쪽이 어쩔 수 없이 약간 오래되다 보니까 이런 건 뭐 저희가 못 바꿔서 냅두겠지만 약간 여기도 때가 탔고 이런 데도 보시면 좀 옛날 느낌? 타일 붙이는 걸로 조금 예쁘게 바꿔보려고 합니다. 그쵸?
네.
그래서 사이즈를 재야 돼.
이백오십이다.
다 오십육?
오십육. 여기 오십육.
일단 이렇게까지만 한다 생각할까? 이렇게?
여기 안 붙이게 여기는? 붙이면 다 붙여야지.
이게 내 말이니까 이렇게 이렇게까지만 한다고 생각해야 되나?
아, 음.
자, 실측은 끝났습니다. 끝! 일단 내 말 이러면 이제 타일 붙이기가 애매해진 거지. 그 뭐, 아, 이제 애초에 이게 구십까지 되는 거면은 육으로 끊으면 되지.
아, 무슨 말이나.
이런 긴 거는. 이런 약간 꽃 화훼용 이런 커다란 가위도 샀고, 약간 사이드에 실리콘을 좀 제거하고 해야 된다 해서 이것도 샀고, 자, 일 미터짜리 그냥 미리 그냥 냅두는 거지.
너무 많은데. 홈?
얘는 이제 실리콘 마감재 옆에 이것도 샀어요.
실리콘, 가위 소재.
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순서가 어, 일단 여기를 싹 치우고 깨끗하게 좀 닦은 다음에 그 다음에 치수를 재서 포맥스를 재단하고 포맥스 위에 타일을 붙일 거예요. 이렇게 벽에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면 끝!
끝.
그 과정에서 뭐 실리콘도 제거해야 되고 다시 쌓아야 되고 뭐 그런 건 있겠지만 어쨌든 프로세스만 따지면 엄청 간단.
간단.
보니까 이런 느낌이다. 이게 어떻게 바뀌었을까요? 그런 느낌으로 찍어야 되는 거잖아.
음. 이거에 콜라를 마실 거예요.
생각보다 둘이 하면 금방 할 것 같아.
음.
그리고 둘이 하면은 농땡이를 내가 좀 덜 피우는 경향도 있어. 혼자 하면 그냥 세워라 내워라잖아.
나 빨리빨리 하고 신나니까. 닦는 게 더 낫나?
실리콘 제거하고 하면 닦을까? 어차피 닦아야 되잖아.
아, 닦고 돼, 재미없나? 아, 그런 게 낫나?
그러자. 어차피 하면 또 더러워지잖아.
음, 제거하자.
그러자. 실리콘 제거부터 시작.
한다! 오.
바로 돼?
어.
근데 뚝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상관없, 그냥 떨어지는 그런 건 아닌가?
음, 그냥 이거, 이 깨끗해. 했다. 오, 신기하다.
잘한다.
제거해가지고 바를까?
저쪽까지는 할까 그냥? 그러자.
실리콘만.
어, 실리콘만 하자. 근데 한동안 얘, 얘들이 이제 안 나오는 거잖아 밖으로.
음.
안에 썩히면 돼. 음식물 같은 건 최대한.
음. 드디어 하네.
그러니까 이거 이사하기 전부터 하기로 했는데. 재단하고 이제 붙일 준비를 할 겁니다. 오케이?
이 이거 오래 붙여놔가지고 이게 일어났어, 플래시가.
뭐디?
자, 넣었어요. 얘는 이십 점 육 맞지?
이십 점 육. 이렇게 하는 게 맞나?
아니야?
몰라. 정말 모르겠어.
약간 여유 공간을 둬야 되나?
음, 근데 좀 쩍 작게 하고 하는 게 나아.
아, 오케이.
응, 응.
넓히면 되니까.
여기는 어떻게 하지?
이게 밑면이야?
이제 여기가 여기. 이제 이렇게만 재면 돼.
아, 오케이.
센치를 재면 돼 이제.
오케이.
십이 점 일.
이게 더 갖다 줄게.
아, 그 우리 집이 아니라. 응.
할 수 있다. You can do it. 음, 이게 또 가보자.
가보자. 딱 맞는데?
딱 맞네. 오, 됐네.
근데 이거 자르기 좀 더 잘라. 봐봐, 여기를 좀 더, 조금 더 잘라.
아, 좀 더 잘라야
좀 떠. 좀 떠. 그래도 그냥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. 위에서, 위에서.
응. 내가 떼서 줄게. 물 뿌리고 뭐 하랬는데?
그건 그거 아니야?
그냥 바로 벽에 할 땐가?
음.
맞아, 포백스 할 때 잘 안 떼진댔어.
근데 이게 이렇게 좀 뜬다, 가운데가 어쩔 수 없이.
떼는 거는 실리콘질 하자.
이렇게. 이러나? 붙일까?
응.
넌다.
어.
깔끔하다.
훨씬 낫네. 아닌가 이거?
실리콘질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.
그치.
이게 좀 뜬다.
응, 실리콘질 해야 될 것 같아.
어떻게 하지? 어, 손으로 그냥 이렇게 하던데.
묻힌 다음에 이렇게
음. 그냥 이거 하자, 그 다음에. 아, 재단을 하고 자르자, 이제. 어때?
재단하고 자르는 게.
재단하고 붙이자, 포백스. 이거를 다.
아, 그러자. 남은 거 다?
음.
그러자.
그러면 안 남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이 정도만 떴었잖아.
음.
그러니까 이거를 좀 더 당기고 여기다가 우리 잘랐던 거를, 이거 여기 자른 거를 이제 끝에다 좀 붙이는 거지.
여기는 끝 타일도 약간 좀 모양 잘라내야 될 것 같단 말이야.
왜냐면 여기 좀 편하게 하려고.
아, 여기 쭉 하면 되지 뭐.
그러자.
왜?
여기 아래가 나오니까 더 많이 뜬다.
십이 점 일?
오십이 점 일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여기서? 여기서 여기까지?
잘 안 붙은데?
Good. 이거는 우리 너무 진짜 실리콘을 믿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안 되면 어떡해.
실리콘이 더 이상하면 어떡해? 막 뜯으면 이렇게 안 보이나? 주름 생겨서 살살 떼야 돼요, 여러분. 다들 경고망동하면 안 됩니다. 아시겠어요? 네?
잘 붙였다. 잘 붙인 거다, 이 정도면.
페인트가 나왔나? 자, 웃동?
이미 돈 썼잖아.
지금 하던 중에 갑자기 그냥 완전히 페인트나 바를 걸 그랬나 싶은 생각이 서로 들고 있어요.
일단 십만 원이면 했을 텐데.
저희 타일 다 해서 거의 한 삼십오만 원 썼거든요.
내 스타일이 생각보다 별로 안 예뻐 보여.
아니야, 아니야. 아직 우리가 실리콘 안 싸서 그래.
내려왔다.
정말 거의 다 해갑니다.
맞아.
이제 저기 사이드 저기만 하면은 끝나요.
비켜라.
밑에 대, 이걸 대고 이걸로 자르자.
응. 또.
음, 너무 잘했다 이거. 뭐 재단한 것 같은데?
이것도 한번 더 자르자. 난 칼 잘한다.
완전 잘했다.
알지?
우와. 됐다. 이거다. 느낌 왔다. 이거다.
음, 이걸 아래 붙인다 하고 여기부터 하자.
마지막이에요. 얘만 붙이면 끝나요.
너무 봐봐. 안 들어가.
얼마나 남았어?
비비 맞춰서 잘라도 될 것 같은데?
이렇게? 마지막. 마지막. 아. 맞나?
맞아.
맞나? 이것도 맞아?
흔들리냐? 이제 실리콘질을 할 건데요. 실리콘 이렇게 위에 잘랐어요. 아까 유튜브 보면서. 이것도 칼로 이렇게 살살살 잘라주면 된대요. 해볼게요.
네.
저 실리콘 처음 싸보거든요.
너무 많이 나오네.
어, 나 좀 잘한 것 같잖아, 여기는? 맞지?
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봐.
잘하지 않았어? 여기? 아닌가? 다 못한 것 같기도 하고.
난 모르겠어. 실리콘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.
이거라며.
맞는데? 되고 있잖아.
근데 너무 넓게 퍼져서 미안하다.
그러니까 양이 많았던 거지. 제가 아예 끝까지 쭉 밀고 나가 그냥 그걸. 어, 쭉. 쭉.
맞아? 왜 백색이 왜 이렇게 회색 같냐?
그치.
지금 이렇게 뜬 부분을 실리콘으로 채우고 있어요. 그러면 뜬 부분이 좀 검정색이 사라져가지고 엄청 자연스러워요. 처음에는 진짜 이상했는데 지금은 좀 이뻐지고 있습니다. 이뻐지는 중입니다. 팜팜팜팜팜. 그거 알아? 노래 있는데.
이상한 노래 좀 듣지 마라.
그, 사랑. 완전 카메라에선 이쁨.
그럼 됐지 사실 이거.
맞아, 맞아, 카메라용이.
성현이 영상 찍을 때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사실 시작했잖아 처음에는.
맞아. 네, 진짜 웃긴 게 여기 톤이랑 여기 톤이랑 너무 안 맞죠?
아니야 아니야 괜찮아.
<laughs> 웃기다.
감쪽 같아. 네, 끝났어요 이제.
끝났어요. 너무 완벽한 주방입니다.
지금 저희가 한 시 반쯤 시작해서 한 네 시간 조금 더 걸린 것 같아요.
얼마 안 걸렸네.
근데 진짜 실제로 보면은 훨씬 더 예뻐요.
음. 처음엔 진짜 이상했는데
만족.
만족. 안 보이나?
이거 키자?
이게
실리콘도 뭐 하고 그러니까 그 중요한 점은 복구가 가능하다는 거.
맞아, 원복 된다는 거.
맞아요.
이렇게 이쁜데 원복이 돼요.
마음에 든다. 일단 마를 때 기다려보자.
음, 이제
또 실리콘 이상할 수 있으니까.
음. 이거 여기 아, 저기 써야 되는데.
저기 안 썼네.
그럼 하지 말까?
하지 말자.
하자.
과유불급이다. 그래, 모든 건 다 과유불급이다. 여러분 잊지 마세요. 과유불급입니다. 끝 이제.
끝. 안녕.
안녕.